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피드 페이지에서 post를 볼 수 있도록 오알엠 Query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serializer를 만들고 template에서 데이터를 받는 작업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erializer를 만들고 우리가 필요로 하는 post 필드의 데이터와 함께 커멘트와 user 정보를 갖고 오면 되겠습니다. Serializer 파일이 없으니 파일을 일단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Serializer에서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데이터를 명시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공식 문서에서 사용 방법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model serializer를 사용하겠습니다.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 serializer의 model serializer를 상속받습니다. 상속이라는 개념은 이미 만들어진 기능을 재사용하기 위해 이처럼 사용되겠습니다. 이렇게 명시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타겟 모델을 명시하고 추출할 필드들에 대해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성하는 것이 전부인데요. 우리는 post 모델을 타겟으로 하니까 모델에는 post 모델을 명시하고 post 모델 안에 존재하는 추출할 필드들을 author, 이미지, 캡션, 커멘트까지 이렇게 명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커멘트와 user는 post와 달리 다른 모델에 있어서 serializer를 각각 또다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코드를 작성하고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작성을 완료하였습니다. Serializer는 단순 변환기입니다. DRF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front 화면을 위해서 DB 데이터를 추출할 때 순수 DB 데이터인 query set을 사용하면 왜 복잡한지는 이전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Serializer를 사용하면 query set 같은 비교적 복잡한 데이터를 조금 더 보기 쉬운 native Python 형식으로 변경시켜주고, 이렇게 변경된 dataset은 필요에 따라서 JSON 형식으로 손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Front 단을 위해서 JSON 형식의 데이터 전달은 필수적입니다. 코드를 다 작성하였으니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추출하고자 하는 타겟 모델은 post 모델입니다. 디알에프의 공식 문서 내용처럼 meta class 내의 post 모델을 명시해 주시고요. 추출하고자 하는 필드를 이처럼 각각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필드들은 모델에 명시한 필드들이고요. 아이디는 물론 Django가 디폴트로 생성된 필드입니다. 그럼 post 모델을 보시게 되면 이미지, 캡션, author 각각 존재하고요. 이미지, 캡션, author 이처럼 존재하고요. author는 명시가 되어 있어서 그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커멘트는 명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커멘트 모델의 필드를 보시게 되면 이 post를 외래키로 사용하는 필드가 있기 때문에 이 related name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커멘트와 author는 각각 다른 모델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에 따른 각각 다른 serializer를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다른 serializer를 만드실 때도 모델을 명시를 해주시고요. 필요로 하는 필드를 커멘트에서 나는 컨텐츠가 필요하다 또는 또 다른 custom 필드가 필요하다면 또 이렇게 줄줄이 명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커멘트뿐만 아니라 user도 user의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도록 serializer를 만들어 주시고요. user 모델은 user app에서 모델에서 user를 갖고 왔고요. 모델에 따라서 각각 다른 serializer를 만들고 또 필요로 하는 필드를 명시를 해주세요. 다시 정리를 하자면 모델 serializer를 상속을 받고 우리의 serializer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meta class에서 타겟 모델과 원하는 필드에 각각의 필드를 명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커멘트나 author 같은 경우는 다른 모델의 serializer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커멘트 필드와 author 필드에 위에서 만든 serializer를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post serializer에 post 데이터를 넘긴다면 serializer가 알아서 join을 해주고 우리가 명시한 필드 기반으로 데이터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후에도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하고 싶을 때 원하는 필드를 이런 방법으로 serializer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queryset 데이터를 native Python 데이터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모델을 사용해도 원하는 필드가 다르다면 다른 serializer를 새롭게 만들어서 이름도 새롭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erializer를 만들었으니 view logic에서 serializer를 선언하고 어떻게 queryset이 serializer를 통해서 변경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만든 serializer 파일에서 post serializer를 선언하고 모델에서 추출한 post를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feed에 보여지는 post는 여러 개가 될 수 있으니 이 many true라는 값을 꼭 넣어주세요. 그리고 serializer를 통해서 우리의 post 데이터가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 모습으로 변경이 되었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보시는 로직은 실제로 feed 페이지에서 feed 데이터를 보기 위한 에이피아이 로직이고요. 그렇다면 feed main 페이지를 호출하게 될 때 이 데이터가 출력이 되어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post 데이터가 추출이 되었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게 되면 이미지가 볼 수 있고 그리고 캡션, 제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멘트 데이터도 있는데요. 첫 번째 커멘트 good이라는 내용이 있고요. 두 번째 커멘트 hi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또한 post를 등록한 user 정보까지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사진은 등록이 안 되어 있네요. 이 첫 번째 게시물이 있고 두 번째 게시물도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serializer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의 모습을 확인을 하였으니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template으로 넘겨서 template에서 이 데이터를, post 데이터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template으로 데이터를 넘길 때는 context, 즉 dictionary 형태로 serializer 데이터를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template, 보시는 바와 같은 지금의 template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현재는 base로 되어 있는데 이 base를 main으로 변경을 해주세요. 이 base template은 복습을 하자면 저번에 뼈대를 만들기 위해서 작성한 template인 걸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template 코드를 작성하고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emplate 코드 작성을 완료하였습니다. 여러 개의 post를 받을 수 있으니 for문을 사용해서 화면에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Post를 작성한 author의 user 정보를 보여주고 그리고 post의 아이디, 이미지, 캡션을 작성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 커멘트도 여러 개가 될 수 있으니 for문을 활용해서 화면에 보여주면 되겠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작성된 필드들은 serializer에서 화면단에 보여질 수 있도록 작성한 필드들입니다. 즉, 필요한 필드를 serializer에 선언하고 template에 넘겨받아서 화면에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화면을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각각의 post가 출력이 되었고요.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커멘트는 안 나와 있는데요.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osts의 post. 아, 이 post 수정을 해주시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화면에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었고요. User 정보와 그리고 이미지 정보, 다음으로 댓글 내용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한 개의 post가 아니고 여러 개의 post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serializer를 통해서 변경된 데이터를 template에 넘겨서 화면에 쉽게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댓글 작성을 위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